고급 식당에서 한 인플루언서가 음식값 대신 성관계를 제안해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. 이십칠일 뉴욕포스트에 따르면 페이 청은 한 달 사이 열 차례가량 음식값을 지불하지 않은 혐의로 체포됐는데요. 청은 프라다, 루이비통, 에르메스 등 명품을 착용하고 고급 식당에 들어가 음식을 촬영하는 인플루언서 행세를 하며 사진과 리뷰를 올려주겠다며 계산을 거부하거나 돈을 출금하러 가는 척 식당을 빠져나가는 등 사기 행각을 벌였습니다. 심지어 한 스테이크 전문점에서는 계산을 하지 않기 위해 사십오 분간 화장실에 숨어있다 이를 발견한 직원이 결제를 요구하자 돈 말고 다른 방식으로 갚겠다며 성관계를 제안해 황당함을 금치 못했는데요. 현지 경찰은 해당 식당 외에도 여러 식당에서 비슷한 범죄를 일삼아 체포가 반복됐다고 전했습니다. 조사 결과 그녀는 팔로워 수도 많지 않았으며 한 고급 아파트에서도 이 년 이상 임대료를 내지 못해 퇴거 명령을 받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경찰은 법원 출석 요구를 어기며 동일 범죄를 계속 저질렀고 추방 가능성이 있다고 전했습니다. 그러면서 에스엔에스의 활용도가 높아지며 새 유형의 사기가 발생한다고 덧붙였습니다. 한편 그녀의 체포 소식을 전해들은 지인들은 청이 어느 시점부터 환청, 불안 증세를 보였다며 어느 순간 연락을 끊은 채 두문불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해당 글을 본 네티즌들은 하다하다 인플루언서 사칭도 있냐, 명품 입었다고 다 믿으면 안 된다, 장사하기 참 힘들다, 음식값 대신 리뷰해주는 제도 없애야 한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